상태가 되었다, 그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보시면 이 세상에 얼마나 영적인 미세먼지가 많은지 몰라요. 그 영적인 미세먼지를 걸러내려면 성령님을 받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내가 육의 지배를 받지 않고요, 죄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힘있게 우리에게 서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분명히 육신의 형체는 가지고 있지만 그 코에 하나님의 성령을 생기를 불어넣을 때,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을 때 생명이 되어 살아난 것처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면 우리가 마시는, 호흡하는 공기도 다르게 느껴지게 됩니다. 전혀 다른 인생처럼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아멘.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 바람 같은 막 소리가 확 나면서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지만 뭔가가 막 나를 스쳐 지나가고 내 영혼을 뚫고 지나간 것을 느꼈는데, 그 다음에는 불같은 성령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불은 아니지만 어떤 불같은 뜨거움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저는 약간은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 가정예배를 드릴 때 조그마한 단칸방에서 6명의 가족 식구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아버님이 이렇게 이 성경을 읽어주시고 또 어머니는 대표기도를 하라 막 기도하다가 말고 방언으로 한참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막 그러네. 우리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의식이야, 막 빨리 시간아 가라 하고 있는데 어느 날인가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 등에서 막 뜨거운 뭔가가 막 임하고요. 어떤 데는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 예배가 마친 다음에 뭔가는 모르겠는데 막 등이 뜨거워졌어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때 아버님이 성령님이 임하신 거야. 성령님이 만져주신 거야. 그때는 잘 몰랐어요. 성령님은 실제 하는 영이십니다. 불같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영이십니다. 이 시간에 우리들의 가슴가슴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불같은 성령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듣다가 예배를 드리다가 찬양을 드리다가 성령님이 내게 임하실 때 나의 등이 뜨거워지고 내 심장이 뜨거워지고 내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말씀에 모세가 80살의 노인이 됐습니다. 완전히 싸늘하게 몸도 식어버리고 열정도 식어버리고 다 식어버렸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80살의 노인. 지팡이 하나 의지해서 양을 치고 있는데 어느 날 가시떨기 가운데서 불꽃이 일어나는데 그 불꽃이 엄청나게 큰 불이 타오릅니다. 불이 타오르는데 그 불의 재료는 타지 않아요. 신기하다.
성령의 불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거예요. 재료는 타지 않고 불만 활활 타올라요. 그럴 때 너무나 신기해서 다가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읍니다. 성령의 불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가가는 거예요. 그럴 때 음성이 들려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라. 성령의 불을 받을 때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또 하나의 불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엘리야 선지자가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것입니다. 그 대결의 초점은 뭐냐? 누가 참신인가 하는 것입니다. 누가 참신입니까? 바로 불로 응답하는 이가 참신이라는 것입니다. 불로 응답하지 않는 신은 참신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알 선지자들 450명이 둘러쏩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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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 하면서 오전부터 12시까지 6시간 동안 계속 외쳐댑니다. 그러나 아무런 응답도 없습니다. 이윽고 그들이 큰 소리로 막 외치면서 자기 옷을 찢고 칼로 자기 몸을 자해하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선연이 낭자하면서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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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 외쳐댑니다. 그러나 불로 응답하지 않습니다. 엘리야 차례가 되었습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라. 그리고 무너졌던 제단을 샀는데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12돌을 취해서 하나씩 하나씩 쌓습니다. 이거는 장로님의 돌입니다. 이거는 목회자들의 돌입니다. 이거는 안수집사님들의 돌입니다. 이거는 권사님들의 돌입니다. 이거는 집사님들, 성도들, 우리 청고등부, 우리 청년부, 우리 어린아이들 하나하나를 이름을 부르면서 돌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물을 막 붓습니다. 넘치도록 물을 붓습니다. 나무 제단이 물로 흠뻑하게 적셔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인 것을 보여주옵소서. 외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모든 흠뻑 젖은 나무를 태우고 또랑의 물까지 다 살라버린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입니다. 성령의 불이 이를 때 목회자가 목회자가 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할 때 장로님이 장로님 다워지고요. 성령의 불이 있을 때 안수집사님이 안수집사님이 되고요. 성령의 불이 임할 때 권사님이 권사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성령의 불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례요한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그는 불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모세에게만, 엘리야에게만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셨지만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물붓듯이 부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 받지 않은 신앙은 가짜입니다. 아무런 힘도 없고 충들어져 있는 신앙입니다. 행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일을 하지요. 사역할 힘과 능력이 있어야 무언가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내가 충성하고 싶어도 충성할 능력을 받아야 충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다는 것은 성령의 지배를 의미합니다. 성령이 그들을 사로잡아 버렸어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남겨진 나의 공간이 하나도 없었어요. 성령님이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마치 술 취한 사람의 술기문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혀가 말려 돌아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것처럼 성령의 지배를 그들이 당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36년에 지배를 받았지만 아직까지도 그 짧은 지배의 흔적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어요. 그렇잖아요. 이름이 완전히 이름을 창씨개명해버리고 언어가 일어로 다 바뀌어버리고요. 문화혁명이 일어나게 되고요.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영향이 있는 것입니다. 잠깐 지배를 받았을지라도 우리 민족에 지금까지 뼛속까지 영향이 있는 것처럼 성령의 지배가 임할 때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은 바로 성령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았는데 성령을 받으니까 이제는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언어가 바뀌게 됩니다. 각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때 당시에 전 세계에서 16개국에서 사람들이 왔는데 각자의 나라의 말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오늘날 이 말씀대로 한다면 외국어 학원 안 가고 교회 와서 기도하고 성령 받으면 16개 국어가 탁 열리는 거예요. 물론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이때만 열렸습니다. 성령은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할까요? 성령의 지배를 받읍시다. 제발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완전히 예수님께 빠져야 되고요. 완전히 예수님께 미쳐야 돼요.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잠시 잠깐 오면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서 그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지 못하고 그렇게 내 생각대로 내 맘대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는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자기 재산 털어서 나눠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인데 하나님은 베드로 사도를 환상 중에 불러서 보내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가정에 성령을 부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한 가지 꼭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바로 예수님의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역사가 내 안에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2000년 전에 저 마구간에서 정말 말구유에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태어났던 그 예수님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다시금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태어난 그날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역이 이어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강력한 영적인 체험이 우리 속에 들어올 때 우리는 엄청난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이 이끄는 인생으로 뒤바꾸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나를 사로잡고 가는 것입니다. 엄청난 일이 어리석고 연약한 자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그 기적의 현장이 믿음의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 10여 년 동안 이렇게 목회하면서 주일 낮 예배 시간에 합심하여 통성기도 시킨 건 처음입니다. 한 주간 동안 성령 강림절을 준비하면서 내가 참 실수한 것이 하나가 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기도를 시키고 이번 말씀을 받았어야 되는데 이것이 이번 금요 철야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후유가 되는 거예요. 기도로 준비하고 성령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좀 조명도 조절 좀 해주시고 은혜 받을 좀 분위기 좀 만들어 주실 바랍니다. 이 밤에 우리가 좀 주일 낮 예배 시간이지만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 목회자지만 이거 아무것도 쓸데없습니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이거 가지고 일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 받지 않으면 두려워 떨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던 제자들도 두려워 떨었어요. 기도 많이 하고 가난한 자를 구제했던 백부장도 성령 받지 않을 때 쓸데없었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교회학교 교사가 되고, 성령을 받아야 찬양대원이 되고, 성령을 받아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고, 성령 받아야 내가 영적인 가장이 되고, 성령 받아야 내가 정말 살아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가물은 메마른 땅에, 정말 생명이 없는 그 땅에 성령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엘리야에게 임하셨던 성령, 모세에게 부어졌던 성령, 이 시간에 나에게 부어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힘차게 치고 합심하여서 우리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